자, 두 학생 A, B를 포함한 5명의 학생이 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줄에 3개씩 두 줄로 배열된 6개 의자에 5명이 모두 앉을 때 A, B는 같은 줄 의자에 앉고 나머지 3명은 맞은편 줄에 앉아야 됩니다. 자, 상상해 보세요. 상상. 자, 2명이 있다. 자기 포함하세요. 포함해서 여기 지금 나랑 뭐 나 친구다. 알겠지? 이렇게 2명이 갔는데 이렇게 의자가 있다고 상상해. 그럼 첫 번째 어디에 뭘 해야 될까? 아니, 여기 왼쪽에 앉을래? 오른쪽에 앉을래? 이거부터 결정해야 되잖아. 맞지? 그래서 그걸 결정하는 케이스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어디에 앉을지. 얘는 좌, 그 다음에 우, 여기를 선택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 해야 되는 것은 지금 만약에 오른쪽에 이제 앉기로 선택이 되었다. 그럼 그 다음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어디에 앉을래잖아. 맞지? 어디 앉을래? 그러면 여기에서 3명 중에서 뭐 이거는 우리가 여러 번 했기 때문에 2명을 뽑아서 자리를 배열하는 것까지 하면 permutation 순열로 가야 되지, 맞지? 선택만 하는 게 아니라 두 사람 자리까지 바꿔야 됩니다. 그러면 여기 앉았고, 그 다음 이제 나머지 3명은 반대편에 앉을 수밖에 없잖아. 그러면 걔들은 걔들끼리 자리를 바꿔주면 됩니다. 그러면 3명이기 때문에 자리를 선택할 필요가 없지, 맞지? 그냥 이미 자리는 다 있고 3명만 그냥 factorial 돌려버리면 된다. 그러면 여기는 2, 여기는 6, 여기도 6, 그래서 72. 답은 5번.